주택화재보험은 주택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화재, 폭발, 파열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손해를 보상해주는 보험이에요. 말 그대로 불의의 사고로부터 우리의 집과 재산을 보호해주는 안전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주택화재보험이 필요할까요? 대한민국의 주거 환경은 화재에 취약한 부분이 많아서 주택화재보험의 필요성이 더욱 크답니다. 높은 주택 밀집도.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살고 있고 아파트, 연립주택, 빌라, 오피스텔 같은 밀집 주택 지역에 사는 인구가 전체 65%에 달해요. 조그마한 실수가 큰 피해로 연결될 수 있는 주택 구조이기 때문에 작은 불씨 하나가 순식간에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특성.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 화재는 층수가 높아 피난이 쉽지 않고 연기 확산으로 대피가 어려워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택 구조가 밀집되어 있어 재산 피해 규모도 예상외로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화재 발생률. 우리나라는 매년 약 4만 건 정도의 화재가 발생하며 이 중 주택 화재는 전체 화재의 약 20%를 차지해요. 주택 화재는 전체 화재 건수 대비 사망자 비율이 46.2%로 매우 높아서 인명피해 위험성도 큽니다.